오래 칩시다. 이럴 때, 아이고, 무조건 내배웠으면 얼마나 좋아. 잠깐만요. 자뻑이면,
잘 먹겠습니다.
이그, 이그,
아, 뜨거! 단.
하세요.
시작하자. 원고. 아우! 아!
거봐.
이 맛이야. 써야지. 비삼광. 여기까지.
와, 어떻게 첫 판부터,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아유, 미안, 미안.
비가 오나봐. 비삼광.
폭탄 갑니다.
폭탄 갑니다.
아싸, 사광.
난 쿠사. 그렇죠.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아, 얘 좀 전에 걔잖아요. 아, 진짜 한 판씩 나와요. 9436. 아, 아프다.
어휴, 죄송.
9436.
우산 써야지. 비삼광.
저 6은 뭐예요? 이렇게 돌리다가 이제 싸라는 거지? 안 먹어.
이제 그만.
너도 나가면 나도 나가지. 17억 뭐야? 오래 치나요? 미션이 없어요. 큰일이 났어요.
아우, 아. 아이코, 미안, 미안.
고도리의 쿠사인데.
이거.
와.
시작하자. 원고.
받아라.
비!
트고.
깔끔하게 초단.
잠깐만요. 비가 큰일 났어요.
이제 그만.
다행입니다. 뭐가 이렇게 패가 슬퍼.
어휴, 죄송.
아, 쿠사를 못 깨네. 쿠사를 못 깨.
아이쿠, 미안 미안. 초단 달성.
멍써요? 갔죠?
받아라. 트고.
떵, 떠덩, 떵, 떵, 떵.
어휴, 죄송. 아이쿠, 미안 미안.
깔끔하게 초단.
자, 홍단 갑니다. 이제 그만.
이쁜 거, 이쁜 거. 피요?
아우, 아. 아우, 아.
세포 갑니까?
썼나?
잠깐만, 나도.
어휴, 죄송.
잠깐만! 미신 안 돼!
어휴, 죄송.
아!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고돌이라도 어떻게.
아, 다행이다. 어?
이건 아니지?
시작하자. 원고.
도리도리, 고돌이, 그렇죠.
고도리!
아, 다행이다.
박이에요?
어?
아, 야!
스탑!
아따. 갑자기 쿠사네. 와.
초단 달성. 시작하자. 원고.
2, P.
그렇지. 투고.
아유, 미안, 미안.
자, 속 쓰리고.
고박. 그렇죠, 고박.
여기까지.
찬스. 그렇죠!
아이코, 미안, 미안.
야!
단.
아, 그건 아니지.
자, 3관.
좋은 건 다 갔어.
자, 홍단 갑니다. 원고.
코사.
그렇지.
쓸.
투고.
그렇죠, 고박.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깔끔하게 초단. 여기까지.
뭐야, 짬당머니 올리자마자 나가. 어우, 좋아했구만. 또 5강 패스권이네. 야! 야!
아이코, 미안, 미안.
난 5강?
아우, 났나봐.
야! 진짜 가지가지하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게 뭐야.
원고.
고도리를,
받아라.
쓸을,
투고. 자, 속 쓰리고.
서를, 쓸을,
아, 쌌다.
잘 먹겠습니다.
박을 두고.
이제 그만. 조심해, 따닥이야.
아, 왜 그래요? 이 노다지도 못 빼네 또.
야, 이 맛이지.
아, 노다지를 뺐어야 되네. 이런 바보 같은 이라고. 바보 같은 이라고. 그래서 푸사라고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홍단을
비삼광. 스탑. 아우, 아.
세리피 감사. 이번 커지나?
이 맛이야.
판 커지나?
아이코, 미안, 미안.
아, 노다 다 들고 있었어? 와. 와우. 와우. 뒷배 장렬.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우후, 비삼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두 개나 흔들었어. 환장하시네.
자, 흔들었습니다. 폭탄 갑니다.
야!
나?
아, 이건 아니지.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코, 미안, 미안.
자뻑이라도, 와, 노다지 왜 한 사람한테 그렇게 밀어줌.
원고.
자뻑. 자뻑 줘야죠, 인간적으로.
받아라, 투고.
자뻑 줘야죠. 야. 야.
이 맛이지.
영원한 피박이네요.
비삼광, 호코.
아따.
아싸, 사광.
괜찮아. 오랜만 쳐줘. 홍단이요?
야, 이 맛이지.
아유, 미안, 미안.
아, 또 홍단이
자, 흔들었습니다.
나왔네.
아, 뜨거.
진짜 온도 30도.
홍단.
아이고, 이거 어쩌나.
광이 뭔 광이에요? 일광 비광?
두고.
방만 먹읍시다.
여기까지.
찬스.
아이고, 이거 어쩌나.
폭탄!
우산 써야지. 비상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가볼게.
청단이.
저, 두고, 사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와, 청단이 왜 그렇게 가지?
아휴, 미안, 미안. 이 맛이야.
아싸, 사광!
팍팍팍팍팍팍팍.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머니를 크게 안 줘요.
어휴, 계속. 아우, 아!
있으면 대박인데. 역시 그럴 일은 없죠. 그런 일은 없죠.
후, 이거.
야, 미션.
시작하자, 원고.
안 돼. 사이즈 아니야?
그렇지, 투고.
그럼 쿠자라도 어떻게 해?
비가 오나봐. 비상광 쓰리고.
아, 미션 내려가요?
사고.
아, 다행입니다. 와,
파이브고.
와, 풀릴 뻔했어. 와, 1, 3, 8. 8이 왜 그렇게 갑니까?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가볼게. 자, 흔들었습니다. 미안, 미안.
거기 조심해야 돼.
두고,
와, 거기를.
속 쓰려도 쓰리고.
안 돼! 제발.
우후! 이삼광. 스탑! 그만 먹지 뭐.
1위 미션 했는데 어떡해. 여기 먹어줘야지.
어휴, 계속.
1위 미션이라는데 어떡합니까? 여기 먹어줘야지!
야, 이 맛이지.
와, 벌써 해줬어요. 와, 대박 사건.
아싸! 짝쓰리!
자, 삼광.
멍따가, 아, 역시. 됐어요.
받아라, 투고.
박투고. 하하하하하하. 법대로 왔어요.
아싸, 사광.
멍따도 깼고요.
이게 바로 고돌이.
총통!
나가지 마.
아우, 쌌나봐.
아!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 수류탄.
아니죠.
자, 흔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야, 이 맛이지.
아, 아니야. 아니요. <laughs> 청단인데 미쳤나봐.
비가 오나봐. 비삼광.
특비 살긴 했는데, 와.
잘 먹겠습니다.
미쳤어. 멍따까지 가겠어.
나는 청다 투고.
특비 살았다고요.
아우, 아.
쎄?
아휴, 미안, 미안.
팔쪽입니까?
후, 이거. 자, 속 쓰리고.
아, 그래서 싸게 맥혔다. 노다지를 뺏어야 되냐.
아이고, 이거 어쩌나.
자, 흔들어 볼게요.
가뿐하게 수류탄.
풀문입니까?
수류탄.
우산 써야지. 비상광 가볼게.
풍이신사구나 또.
짝쓰리. 투고.
싸지 마라.
쓰리고. 보고.
아휴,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들비만 뭐. 한 게임만 좋은 것이지 뭐. 와, 똥이 왜 그렇게 갈까요?
어머, 썼나?
왜 그래? 나 강, 잠깐만, 나 강 고도리도 깨지고 그러면 나 서운하지? 나 강 어떻게 해?
아싸, 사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 홍단이 날 지켜주는구나.
화끈하지. 홍단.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사파비.
아휴, 미안, 미안.
아이코, 미안, 미안.
우후, 비삼광.
쌍피를 갖고 와야죠. 저럴 땐 쌍피를 가져가야죠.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눈판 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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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고, 이거 어쩌나.
쿠사를 깨야 됩니다. 아, 깨야 된다고요. 아, 5강은 5강인데 쿠사에 고도리만.
사광. 원고 가볼게.
아, 쿠사를 깨고 왔을 때 안전빵인데. 큰일 났네, 고도리. 와, 이거. 쿠사의 고도리. 와.
이게 바로 고돌이.
스톱해야 돼? 참나. 아, 쿠사 깨고 갈걸.
가뿐하게 수류탄. 아이고, 이거 어쩌나.
뭘 굳이 흔들고. 어? 고마워.
단 받아라.
아, 한 장 덜 뺏어왔어.
아이고, 이거 어쩌나.
날 수 있었는데.
원고 가볼게. 미안, 미안.
어쩔 수가 너무 없어요.
두고.
그렇지만 상대방도 날 건 없어. 청단만 조심하면 돼.
쓰리고. 화끈하지. 홍단.
끝.
보고.
사광.
깔끔하게 초단.
안전빵으로 먹자. 아우, 봐. 실먹으면 쌌죠? 안전빵으로 한 개라도 깨고 가는 게 낫지. 와, 역시.
아이코, 미안, 미안.
역시 손은설.
어휴, 죄송.
역시.
이 맛이야.
이게 바로 고돌이. One go. 받아라. Two go.
아우, 쌌나봐.
고박당 하시려고요?
Three go.
<laughs> 우후! 이삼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먹을 게 너무 많네 이거.
아유, 미안, 미안. 아유, 미안, 미안.
고돌이 버려.
광이 3개.
고돌이는 버렸는데. 아,
원고 가볼게. 미안, 미안.
비가 말이죠. 아, 고박입니다. 싸라. 그렇죠. 비?
상큼하게 사광.
어휴, 죄송. 어쩌지? 폭탄!
안 돼.
자, 흔들어 볼게요.
아, 왜 뒤로부터 그게.
어휴, 죄송. 시작하자.
박을 터야 되나?
One go.
아니다. 청단을 가야지.
삼광.
광해 청단 가야지. 아, 이런.
그렇지. Two go. Three go.
와우. 1.
미안하지만 four go.
박 텄어요.
이게 바로 고돌이.
12억이나 돼요, 근데? 헐. 고도리를 깨야 되는데요. 이럴 때 고도리 찐카가 없어, 어떻게 된 게.
아이고, 이거 어쩌나. 미안, 미안.
내가 고도리 하겠잖아?
단 갑니다.
자나, 자나. 자나, 자나. 아이고. 멍따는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삼광. 원고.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비를 말입니다.
두고.
속 쓰려도 쓰리고.
비를 말이죠. 내야지 네가 선인데.
사광. 보고.
멍따 해 자나 자나. 풀이 자나 자나. 상대방 6억. 상대방 6억. 6억 남았어요. 70억 많이 땄는데. 동리.
아유, 미안, 미안.
홍단이요? 미션 하나요? 홍단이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고돌이요?
미안, 미안. 두고.
에이.
우후! 이삼광! 쓰리고. 오고.
봤어? 고돌이.
깔끔하게 초단.
녹화 끝.